<gasps> 새벽 1시.
새벽 2시인데?
뭘, 아, 새벽 2시?
그래, 배고프니까 야식 시켰구나.
네. 어휴.
배고팠어.
아유, 새벽에.
아들아, 아빠랑 놀러 한번 가자.
예? 그리고 아빠하고 엄마만 하는 거고 너는 심리처리 심리검사 때문에 해주기로 했으니까 그것 때문에 가는
안 해, 안 해. 아우, 내가 서울까지 왜 가냐.
아니, 아빠 운전하는 차에 가만 안 해서 하는데.
아, 서울까지 왜 가?
아빠가 또 맛있는 거 해줄게. 아, 왜요? 꼭 보러 가자니까.
그러니까 안 가.
응. 그랬지 모르네.
그러니까 안 가. 몇 시간 동안 진짜.
뭘 몇 시간이요.
나가는 걸 안 좋아하는구나.
대인기피증이다 보니까 다른 사람하고 어울리지를 못하더라고요. 어울릴 수 있는 사람은 저밖에 없어요. 가져가. 제가 중점적으로 저희 큰애하고 시간을 좀 많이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.
그러게요. 되게 아끼신다.
또
오빠는 내일도 일해야 되는데.
수고하십시오.
모임이나 이런 거는 실질적으로 제가 다 취소를 했어요. 못하고 못 나가고. 한 4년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직 대인기피증이라는 게 남아있는 모습으로 보이더라고요.
아휴, 이게.
아유, 난 우리 얘기만 하면 이렇게 눈물이 맺히냐. 아유, 내가 잘못이 크니까 마음은 이제 욱하거나 감정이 막 감정 기복이 있어서 막 문제를 일으키는 거나 그런 거는 좀 덜한데.
옛날보다 많이 좋아진 거잖아요, 그래도.
그렇지. 그에 비하면 뭐, 난 진짜 알잖아. 맨날 눈물 흘리듯이. 아, 진짜 사는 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.
응?
왜요?
뭐 막 어느 순간에 저희 애가 욕을 하면서 훈계를 하더라고요. 뭐 <laughs> 하고 막 이 저 해가면서 이제 기본이 내키면은 이제 지가 이제 주방으로 뛰어 주방 쪽으로 가요.
어머.
칼을 들고 이제 나는 당신 때문에 더 이상 세상에 살기 싫다 하면서 칼을 들고서 이제 지 팔을 그리려고 하는 흉내를 내면서 뭐 6층 베란다 문을 열고 뛰어내린다고.
어머.
팔뒤꿈치로 이게 맞았는데 팔도 맞았는데 눈 시력이 여기가 제가 1.0이었었는데 0.2까지 떨어지더라고요.
어머.
부모 자격이 없어서 이렇게 됐구나. 참혹한 뿐이죠.
엄마. 여기 여보.
아, 영상 통화하시나?
여보.
왜?
그 잠깐만 뭐 상의할게. 나도 같이 다.
뭐?
지금부터 그 심리상담센터 잠깐만. 뭐 의사 병원을
아빠 어디 갖고 먹어?
일단 지가 사람들하고 어울릴 자신감이 없대. 지 용기가. 하고도 얘기를 좀 들어봤었어.
왜요?
학원을 가는 것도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공부를 하는 게 두렵다는 거지. 그래서 그거를 좀, 그래서 당신도 좀 한번 알아보고 같이 한번 상의를 해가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. 어떻게?
나 예전에 오빠한테 얘기했잖아. 얘 어떻게 치료 좀 해야 된다고. 그 내가 일하는 언니도 자기 딸내미도 우울증에 저기 치료하더라.
그럼 한번 물어. 그 주위에서, 아, 그러니까 당신도 한번 물어봐. 그러면 알아.
걔도 원래가 똑같아 그래? 맨날 자살하고 칸하고 이렇게 잘라서 저기 죽으라고 그랬어.
그러면
근데 병원 가서 치료해서 낫더라. 지금 멀쩡해서.
네 말대로 정신병원에 입원시키라는 거.
그게 가서 좀 치료하고.
근데
오빠가 자꾸 안 된다고 그랬잖아.
정신병원이라는 거는 애들 이력에 남아.
오빠가 뭐래 알아? 기억나? 그게 창피야? 창피하면 얘가 병원 저기 병에 나면은 창피해. 그게 창피야? 아니지.
너 지금 대한민국에서 정신병원에 입원했다는 이력이라는 거는 너 평생 남아가고 걔 너 애 먹고 살 생각 안 해?
남아서 뭐해? 애기가 좋아주면 되지.
그렇게 안 하고 치료를
내가 그게 안 해서 안 하면은 얘 옷.
왜 정신병원에 안 넣어? 그러면 저희 애가 나와서 어떻게 살라고 얘기를 하는 건지조차도 자식을 포기한다는 이야기밖에 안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고, 부모로서의 너무 무책임한 행동이 정말로 좀 화가 나고 좀 많이 솔직히 미워지더라고요.
그게 쪽팔려 생각하면 안 됐지. 그렇게 얘기했고 남편이 싫다고 그랬어요. 치료하잖아요. 뭐 아들 때리겠어요? 뭐 죽어야겠어요? 결국에 남편대로 하는 거지. 애기가 좋아주면 되지.
너 애 먹고 살 생각 안 해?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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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그렇게 안 하고
또
내가 그게
치료를,
화낸다.
안 해서 안 하면은 얘 어떻게 병원 치료하면은 방법도 찾아야지.
너 치료하면은 얘 네가 평생 정신병원에 들어가면은 끊고 안 줘도 데리고 있어 살을래?
승지지 마.
내가 지금 그것까지 얘기를 하자고 그랬어?
아, 아니 이것 때문에 더 애가 더 힘들겠다.
아우, 들을 것 같은데.
그러니까. 아. 아이고.
무슨 방법을 찾아? 너는 정신병원에 입원시키자고 했다며 했잖아 나한테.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. 지금이라도 정신병원 입원시킬래?
아유.
지금 뭐라고 하지 지금?
아, 너무 속상하다 진짜.
그러면
계속 뭐 약 먹잖아.
그래서 지금까지 조절을 하고 약을 하고 왔기 때문에 많이 좋아졌고.
약 먹어서 그렇게 좋아하는 거야?
그러면은 툭하면 칼 들고 일하고 뛰어내릴란다고 그러고 저기 하면서
오빠 먼저 그랬잖아. 얘랑 얘기하면은 아빠가 얘한테 뭐 맨날 하면 돼?
에? 어머.
와.
아이고, 좀 심각하신데.
어렸을 때부터 아들한테, 특히 큰 애한테. 야, 그때 아들가 너무 무서워지고 안방에 있는 화장실에 가지고 숨었어요.
진짜 진짜.
왜 얘한테 소리 질러?
둘째한테?
욕을. 아이고야.
아, 애기 울어.
아.
박페란단에 그 10층 그 자살하고 싶어하는 거죠.
어머.
응.
어?
응?
그때 그래서 남편이 놀래는 거죠. 놀래서 아들 막 울고 하는 거고.
둘째가요? 어허.
아.
얘도 많이 상처받은 거야.
의사 말 못 들었고 너 두 번인가 세 번이나 내가
오빠 알라 치료가.
음.
갈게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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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또 화낸다.
아이고 저렇게 대화가 안 되고 뭘 의논을 하고 내가 지금 2년 넘게 내가 쟤 데리고 다니면서 노력하고 살았어. 너 그래서 너 쟤 뭐라고 하는지 알아? 우리 엄마는 어디서 나를 내 친엄마가 아닌 것 같다고 하는 그 정도까지 하는 애요. 아유 씨. 너하고는 내가 단 한마디도 안 섞는다. 이제 시간이.
엄마는 하지 마.
알았어. 아이고 아주 씨 말하는
왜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소리를.
아.
꼬라지하고는.
거봐.
그래 나 욕 잘해. 어디서 씨 말하는 꼬라지하고는 씨. 그래 나 정신병원 갈게. 나 지금 그러지 않아도 정신병원 가야 된다고 우울증 증상이 있다고 그랬어. 아이고 진짜 지겨워서 못.
병원 가면은 치료면 나도 우울증이 나오더라.
나. 그래 너도 가 그럼. 같이 병원에 입원해.
가면은 내가 멀쩡한데 왜 가야 돼? 내가 그러니
내가 미친놈으로 보이냐
아.
아유.
그러면?
아유.
내가 미친놈으로 보이는 놈이 내가 죽도록 일하고 살냐?
아, 나오지도 못해요.
아니 누구 오빠가 미친놈 말해?
너 나랑
아.
아.
정신병원 가라며! 갈 테니까.
오빠가 가서 치료 그럼 먼저 자기 성격이.
아이고 씨. 아유 씨.
저희가 진짜 한편으로는 저 녀석 때문에 걱정을 좀 많이 했습니다.
그럼 싸우지 말으셔야죠.
그 제 종교 우리 큰애 좀 어떻게 해주면 좋겠어요. 학교 가고 싶어서 그렇기 때문에.
늘 조금은 좀 극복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면.
자꾸.
예?
우리 칙차.
네.
사랑해요.
아빠는 너를 위하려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어, 이놈아. 아빠는 네가 잘 될 수만 있으면은 뭐든지 다 할 수 있다고.
마음이 이런데.
네.
잘 들어봐.
화나지 마. 당신 항상 그래.
내가 무슨 방법을 찾아? 너는 정신병원에 입원시키자고 했다며 했잖아, 나한테. 그래서 나는 죽어도 못한다고 그랬고.
생각하기에 너는 좀 스스로 좀 약간 성격이 어떤 것 같아?
그냥 좀 화나 있는 것 같아.
어?
화나 있는 것.
화나 있는 것 같아? 어떤 것 때문에 좀 화가 나 있는 것 같아?
그냥 자주 싸우니까.
자주 싸워서 누구랑 누구랑?
엄마랑 아빠랑 자주 싸우고.
그러다가 좀 괜찮아진 적도 있었어?
거의 없었어.
없었어?
네.
너 계속 그냥 계속 우울했어, 계속.
네.
좋아진 적이 없었구나.
아, 얘 애긴데 아직.
제가 꼭 그렇게 만든 죄인 같아요. 제가 그놈 앞에서 무릎 꿇고라도 빌고 싶은 마음뿐이었고. 아빠 힘들어서 안 되니까 나 병원에 입원할게 그 소리를 하는데 못하겠더라고요, 도저히.
애들 아무래도 애들 앞에서 싸우지 마라. 엄마 아빠 싸워 그게 평생 그게 기억나거든요. 생각해 보니까 좀 아들한테도 너무 미안했어요.
아휴. 아, 너무 슬퍼요.